자, 안녕하세요. 파고입니다. 오늘은 미국 연어 스테이크를 해볼 건데요. 우선 달궈진 프라이팬에 기름을 붓고 약간의 후추를 뿌립니다. 기본적으로 제가 후추를 좋아하거든요. 여러분들도 후추 좋아하시나요? 자, 후추를 뿌린 상태에서 이제 후추와 그 기름이 일심동체가 될 수 있도록 기다려줍니다. 그 다음에 연어를 넣는 거죠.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냐면 연어를 사고 어, 굵은 소금으로 연어를 뿌려서 좀 marinate를 좀 해놓습니다. 그렇게 한 한두 시간 한 후에 물기를 제거하고 그 다음에 올려내는 거죠. 그리고 기본적으로 밑에 그 밑에 부분이 바싹 익을 수 있도록 밑에 부분을 바싹 구워야 되는 거죠. 그 다음 후추를 뿌립니다. 그리고 기름과 그 연어가 밑에 있는 기름이 함께 어, 융화될 수 있도록 융화될 수 있도록 열을 가하는 거죠. 약간 실수했는데요. 이게 밑에가 바싹 익을 때 제가 기다렸어야 되는데 못했어요. 그리고 난 후에 이제 마늘 향을 내기 위해서 마늘 조금 넣고요. 그 마늘이 또 이제 쉽게 타거든요. 그래서 이게 가장 센 불에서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빠른 시간 안에 연어를 바짝 구기 위해서, 또한 마늘 향도 잡기 위해서 마늘 넣은 거였고, 마늘은 약간 익으면 바로 건져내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마늘이 타서 못 먹어요. 그거 좀 주의하시고요. 그리고 이제 연어와 곁들여 먹을 수 있는, 미국에서 흔히 살 수 있는 아사, 아스, 아스파라거스인데요. 아, 제가 지금 졸려서 지금 밤 열두 시거든요. 열두 시에 지금 유튜브 한다고 이러고 있습니다. 하여간 뭐 아스파라거스를 넣고 또 한번 후추를 다시 한번 뿌립니다. 네, 파고가 후추를 좋아하거든요. 자, 이제 됐어요. 이제 밑을 보니까 바싹 익었죠. 이 상태가 가장 맛있는 부분이고 맛있는 상태이고, 이때 먹으면 참 좋죠. 그래서 우선 건져내요. 건져내고 이제 어, 반대편 보니까 좀 덜 익어서 다시 놨네요, 제가. <laughs> 이해해 주시고요. 뭐 이런 상태에서 이제 아스파라거스도 익어, 익어야 되니까 익히고, 그리고 어느 정도 연어가 익었다 생각해서 다시 건져내고, 그 기름에, 연어 기름에 아스파라거스를 이제 살짝 센 불에 볶는 거죠. 여기서 주의할 건 뭐냐면 아스, 아스파라거스의 간도 맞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저는 굵은 소금을, 천일염을 뿌립니다. 뿌리고 그 빨, 그 아주 뜨거운 불에 천일염과 그 아스파라거스를 센 불에서 확 볶는 거죠. 그렇다고 익지 않아요. 이게 타기만 하지. 그래서 요거 어느 정도 이제 확 달궈졌다 싶었을 때, 이게 후라이팬 보통 뚜껑이 없지 않습니까? 뭐 집에 남아도는 뚜껑이 있을 텐데, 뭐 유학생들 다 뻔합니다. 예, 이런, 이런 뚜껑을 쓰는데, 뭐 냄비 뚜껑에서 올려놓고, 어, 한 삼십 초? 이, 또 아스파라거스 야채 같은 게 많이 익으면 맛이 없어요. 이게 아삭아삭하는 맛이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 하나 먹어보고 아삭하다 하다 싶으면 이제 불을 끄고 이제 바로 이제 건져내는 거죠. 제가 좀 있으면 건져낼 텐데요. 자, 보시죠. 네, 지금 아스파라거스 이제 불을 꺼, 끈 상태예요. 근데 아, 아스파라거스를 이제 접시에 담는 거죠. 접시에 담아서 아스파라거스랑 연어와 함께 드시면 됩니다. 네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네.